와, 이 영광의 얼굴들을 이렇게 바로 앞에서
오, 메이크업 어디서 받으시는 거예요? 아, 와, 여러분 이렇게 많은 강사님들이 계셨는데 사실 이건 조금 죄송한 말씀이지만 학생분들이 너무 빛이 나서 잘 몰랐어요 라고 얘기하면 너무 영업이겠죠? 네. <laughs> 자, 저희 앞으로 좀만 더 가볼까요? 여기가 네, 무대가 깊어가지고.
얼굴들을 더 자세히 보실 수 있게. 와.
자, 저희 다 같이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먼저 그쪽부터 첫 번째 순서대로 저희 강사님들 이름도 얘기하고 오해피데이 참여하면서 어땠는지 짧은 소감 한번 듣고 싶은데.
네. 한 분씩 성함을 말씀해 주시면서 짧은 소감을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로 아니지. 다시 할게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시간 초과입니다.
저희는 제로.
자, 넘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는 로아입니다.
와우!
긴장했나봐요. <laughs> 일단은 오해피데이 이번에 처음 참여하면서 어쨌든 저희도 디렉터로서 좀 미숙한 부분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너무너무 잘 따라와 주신 수강생분들 덕분에 진짜 저희가 더 많이 얻어가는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오래오래 행복하게 같이 춤췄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저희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그 다음.
네, 안녕하세요. 레이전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실 이렇게 친구들이랑 무대를 꾸려본 게 처음이었어요. 근데 그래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내가 뭘 표현을 하고 싶을까 하다가 사실 저의 뮤즈는 저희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첫 시간대 다 같이 회의를 해서 어떻게 방향을 끌어갈지를 정해서 같이 무대를 한번 꾸려봤어요.
오.
그래서 너무 재밌게 계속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게 잘 봤습니다. 자, 그 다음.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빌리브.
수요일입니다.
우선 저희도 이렇게 둘이서 콜라보로 준비해본 건 처음이어서 굉장히 많이 떨리고 그랬었는데요. 감사하게도 많은 친구들이 저희 또 퍼포먼스에 준비해 오셨다? 네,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믿고 와준 친구들 그리고 맡겨주신 OFD 측에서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때까지 잘 따라와준 우리 애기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고마워 얘들아.
애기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와우! 태양의
네, 저는 원래 힐 choreo를 주로 하는 사람인데요. 이렇게 운동화로 퍼포먼스를 만들어 본 게 처음이에요. 그래서 색다르고 또 재밌었고 좀 발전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마존의 노원입니다. 제가 이번에 디렉을 혼자서 처음 맡아보는 건데 이제 학생분들이랑 같이 친구 같은 분위기로 편하게 만들 수 있어서 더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최진성 합쳐서 최강입니다.
강다비.
반갑습니다. 우선은 저희는 이번 무대를 통해서 같이 화합의 장을 이뤄내서 만드는 시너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고자 이렇게 같이 정말 교류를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앞으로 이제 그 1부에서도 엄청 짱짱한 라인업들 멋있는 공연도 많이 봤는데 2부에서도 진짜 재밌고 멋있는 공연 많으니까 끝까지 여러분들 텐션 지켜서 같이 무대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키 민주입니다. 네, 저희도 둘이서 이제 이렇게 콜라보로 준비하는 건 처음이었는데 정말 합을 처음 맞춰보면서 더 돈독해지고 그리고 저희 친구들도 너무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생 많았고 함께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즐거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체리 아프로디테입니다. 섹시한 무대를 만들고 싶었는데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최정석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살짝 21년도에도 무대를 했었는데 그땐 좀 섹시하고 아주 다가가기 쉽게 했었는데 이번에 좀 욕심을 부렸어요. 욕심을 부렸는데 좀 애들이 못 따라올까봐 걱정을 했는데 너무 잘해줘서 좀 감동이었고 혼자서 뭐 연습 따로 하고 멋있고 그랬어요.
말투가 약간 재밌으셔가지고.
11살이라고 연습 많이 살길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멋진 무대가 잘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2부도 너무 <laughs>
이게 혹시 여기 혹시 아니에요? 아니, 여기 MBC 마트예요? 아니, 이거 여러분 안전바 내려주시고요.
출발합니다.
나가실 때는 왼쪽이시고요. 나가실 때 순서대로 가셔야 안 다치시고요.
2부도 너무 짱짱한 라인업 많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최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런 웃음 포인트가 있었다니 난 상상도 못했어요.
와, 정성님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웃기시네요. <laughs> 너무 터졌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모니카고요. 저는 보이지 않는 친구들과 무대를 만들었는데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지금 뒤에서. 사실 저도 오해들을 사실 참여했었어요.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자주 오신 분들은 기억나시겠는데 저희가 최근? 그러니까 코로나 전 거까지인가?
네.
네, 그때까지 저도 여기를 함께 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저가 빠졌어요. 네, 그래서 약간 서운해요.
그러니까요.
이 뭔가 멋있는 거에 내가 없다는 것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좀 말 좀 해봐요. 내가
아니, 근데 이미 충분히 멋있는 작업들을 또 하고 계시고 그 작업에 대한 영감들을 우리가 서로서로 다 받아서 더 좋은 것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저희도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진짜 좋은 작품을 이미 많이 봤잖아요. 너무 좋은 영감을 저는 받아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얘기해도 될까요?
그럼요.
2부는요. 말도 마요. 사실 1부 선생님들께 너무너무 죄송한데 가면 갈수록 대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사실은 어쩌면 여러분
이거 무슨 감정인데요? 무슨 인형이에요?
요즘 제가 사실 여러분 말할 때마다 한마디 한마디에 신중함이 있어요. 왜냐면은 그 중3 한번 뱉었다가 <laughs> 뭇매를 맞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지금 뭐라고 농담을 못하겠는데 자, 여러분 제가 농담을 한마디 하자면 괜히 1부, 2부가 아닙니다.
네.
1부가 낮이면 2부는 밤이고요. 1부가 동양이면 2부가 서양인 것처럼 색이 전혀 다르신 분들이 2부에 잔뜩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한번 함성을 지르셔야 되고 또 손을 흔드셔야 되고 또 감정을 막 받으셔야 돼서 살짝 쉬셔야 합니다. 이거를 저희는 인터미션이라고 하죠. <laughs>
저희가 곧 쉬는 시간을 가지겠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 강사님들과 함께 큰 인사 드리면서 저희 2부 때까지 기운 보충해서 다시 돌아올게요.
와, 홀리뱅 멋지다!
하나, 둘, 셋!
좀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진쌤!